또 듣기에 앞서서 한번 영상을 또 한번 좀 보고 어, 잠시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 비타민입니다. 테이블 주니까요.
하하교회란 산소. 왜? 없어서는 안 되니까.
제 인생의 제이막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곳이다.
나에게 하하교회란 샘물 같은 곳입니다. 기쁨과 사랑이 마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먹을 것이 계속 계속 찾게 되기 때문에.
소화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려움과 모든 힘든 것을 다 끌 수 있어서.
하하교회는
사랑입니다.
아, 하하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당신에게 하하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더 많은 분들이 어, 대답도 있었습니다. 음, 어, 우리 제자훈련을 하거나 어, 대화를 할 때, 죄송합니다. 음, 어느 가정 부부가 이런 이야기를 어, 합니다. 어, 우리가 하하교회를 만나서 아주 가정이 회복되고 하하교회를 만나서 아, 굉장히 모든 것들이 원상태로 원래대로 많이 돌아오고 하하교회를 만나지 않았다고 한다면 지금 이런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 있는 행복이 없었을 것 같다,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부부가 그 갈등으로 갈등으로 치닫고 있다가 하하교회를 만나서 부부가 굉장히 관계가 좋아지고 서로도 화목하게 되고 또 부모와 자녀 간에 굉장히 갈등의 골이 깊다가 이 하하교회를 만나고 하하교회에 오면서 또 부모와 자녀 간의 어떤 이 골이 사라지면서 서로 화목하게 하고 뭐 화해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예 신앙생활에 굉장히 무기력하고 하나님 만나지 못해서 굉장히 신앙생활 재미없다가 하하교회를 만나고 나서 굉장히 신앙생활이 재밌어지고 뭔가 아, 이 신앙의 신앙생활하는 맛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됐다고 하는 이야기를 예, 굉장히 여러분들이 참 사실 많이 하고 또 어, 그렇게 어, 고백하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하교회 만나서 음, 하하교회를 만나지 않았다고 한다면 교회를 만나서 단순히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 걸까요? 그 분위기가 좋은데 분위기가 좋은 교회 다니니까 나도 그냥 분위기가 좋아져서 그런 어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가? 아니면 정말 행복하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가? 내가 진짜 회복이 되어져 가고 있다고, 우리 가정이 회복되어져 가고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가 말이죠. 아마도 그런 의미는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교회가 회복되면 인생이 회복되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업도 예를 들어 잘 되고 어, 뭐 가정도 특별한 문제가 없고, 그런데 이 교회 문제가 제대로 신앙적으로 정립이 되지 않으면, 더 말할까요? 교회가 참 별로고, 교회 가도 별로 재미도 없고, 교회 가도 은혜도 안 되고, 교회가 시험이 들고, 교회 가면 마음이 더 무겁고, 그러면 사실 직장생활 사업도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가정생활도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문제가 막 복잡하게 교회에서 신앙의 문제가 얽히고 설키면 막 짜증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불평이 막 나오고, 이상하게 다른 사업도 그리고 다른 생활도 좀 뒤죽박죽 되어지는 경향을 우리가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교회가 재미있고 교회가 은혜가 되고 교회 가는 게 좋았고 막 예배가 기다려지고 이 교회를 참 만나서 하나님 이 하학교회를 만나서라고 하는 고백이 막 되어지면 이상하게 직장에 가고 사업을 하고 가정에 가고 아들도 그냥 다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좋은 사람들 얼굴을 보면 항상 좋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건 어 우리 이거는 누구를 막론하고 아마 보편적으로 우리가 다 경험해 볼 수 있어요. 근데 교회 문제가 꼬이기 시작하면 이상하게 다 꼬여요. 다 힘듭니다. 아니, 사는 게 힘들어져요. 사는 게 다 불평이고 사는 게 다 원망이고, 이런 경우를 훨씬 더 많이 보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가 흔들리면 생활이 흔들리고 인생이 흔들리는 경우를 얼마든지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야, 사람들이 인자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예, 어떤 제자가 대답은 예, 세례 요한입니다. 그 세례 요한은 옳고 그름에 대해서 막 정확하게 제시해 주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바로 그런 사람이래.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어떤 제자가 또 예, 예수님 엘리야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능력의 그 선지자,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그 선지자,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제자가 또 얘기하죠. 예, 예레미야라고 말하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예, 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여기저기에서 제자들이 예, 세례 요한입니다, 엘리야입니다, 예레미야입니다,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막 이야기를 전해주죠. 여러분, 남의 말을 전해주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남의 이야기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남의 이야기 전달하는 건 굉장히 쉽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제자가 예, 세례 요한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건 그 제자도 예수님 생각할 때 세례 요한으로 생각했다는 거죠. 예, 뭐, 뭐 엘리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제자는 자기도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자기가 무수한 말을 들어도 자기가 관심 없는 말은 기억을 잘 못합니다. 사람이 그래요. 왜 굳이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제자에게는 세례 요한이라는 기억을 하고 있을까?
왜 그 제자에게는 엘리야라는 기억을 하고 있을까? 많은 말들을 들었을 텐데 딱 엘리야 얘기 한마디 듣고 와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제자가 저 제자가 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면 다니면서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던 거예요. 근데 어떤 제자는 세례 요한만 기억하고, 어떤 제자는 엘리야만 기억하고, 어떤 제자는 예레미야만 기억하고, 어떤 제자는 선지자 중에 한 명으로만 기억한다고 하는 건 이 제자들도 여전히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내 생각과 저 사람이 얘기한 생각이 딱 맞으니까 그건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을 다녀도 상가를 뭐 이렇게 다녀도 어디에 뭐, 뭐가 있는지 별로 기억 못합니다. 내가 다녀본 것, 내가 관심 있는 것. 예, 그래서 먹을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식당이 어딘지 잘 압니다. 나머지는 잘 몰라요. 그렇죠? 예, 관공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관공서 어디에 잘 아는지 나머지 잘 모릅니다. 내가 관심 있는 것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만 관심 없는 건 어? 이게 어디 옛날부터 여기 있었나? 라고 할 만큼 관심이 없다는 얘기죠. 제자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것도 다 사실은 제자들이 자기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남들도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얘기를 전해줬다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세례 요한, 뭐 엘리야, 예레미야 이렇게 말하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질문하자, 야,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기에는 말문이 탁 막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 다른 사람들 이야기는 그렇게 잘 이야기하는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나는 누구냐라고 질문할 때 아무도 대답하지 못해요. 아니면 어쩌면 베드로 성격 때문에 베드로가 먼저 손들고 얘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십육 절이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한 번에 완벽한 대답을 예수님에게 하지요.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할렐루야, 아멘. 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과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라. 완벽하게 일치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기쁜 나머지 즉시 칭찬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십칠 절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칭찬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나님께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지금 말씀하시면서, 야 베드로야, 네가 진짜 복이 있구나. 여러분, 진짜 복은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인생의 최고 복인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있지 않고서는 다른 복들은 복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에게 지금 베드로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세요. 여쭤보십니다. 야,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굽니까?
나에게 있어서 지금 예수님은 누구시냐 이거죠. 정말 예수님, 넌 정말 복이 있구나. 너 정말 복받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신앙 고백, 우리에게, 당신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 말이죠. 예수님께서 야, 시몬아, 내가 진짜 복이 있구나. 이것을 깨달았더니 내가 진짜 복이 있구나. 그런데 이 깨달은 귀한 이 축복을 내 혈육으로, 내 지식으로 베드로 수준 예수님이 뻔히 알잖아요. 내 수준으로 안 것이 아니다. 내가 고백하는 이 고백은 내 수준으로 아는 고백이 아니라, 내 혈육이 알게 한 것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알게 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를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신 것, 참 그러니 너는 기가 막힌 축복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지금 예수님이 칭찬하는 모습을 보면서 십팔 절에 보면서 그 칭찬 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베드로라, 이렇게 지금 얘기하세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는 베드로라. 어, 그럼 베드로에게 베드로라고 말씀하시지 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베드로의 원래 이름은 페트로스입니다. 페트로스. 그런데 너는 베드로라 라고 말씀하시는 베드로는 페트라랍니다. 페트라. 자, 페트로스하고 페트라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가? 그럼 너는 바요나 시모나 시몬도 마찬가지고요. 다 히브리식 발음이고 뜻이고, 베드로는 헬라식이고. 그런데 야, 이 페트로스라고 불러야 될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페트로스라고 부르지 않고 이제부터 너는 베드로다. 이 베드로의 이름이 여기서 처음 생깁니다. 원래부터 베드로가 아니라 우리가 뭐 바요나 시모나 게바 막 이렇게 부를 때는 페트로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뜻이냐? 페트로스와 페트라라고 하는 뜻은, 페트라는 아주 사람들이 움직일 수 없는 완벽한 큰 돌과 바위를 말할 때, 꿈쩍도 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큰 바위를, 돌을 말할 때 페트라. 근데 거기서 떨어져 나온, 페트라에서 떨어져 나온 잔돌들이 있죠. 여기저기 굴러다니고 사람들이 들었다 놨다 할 수 있고 굴러다니는 돌, 그 돌을 말할 때는 페트로스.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건 페트로스에서 고백이 된 거예요. 페트로스에서 잔 자갈 상태에서, 잔 자갈 상태에서 그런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야, 페트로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페트로스라고 하는 인격을 가지고, 페트로스라고 하는 신앙을 가지고는 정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가 없다. 근데 네가 그 고백을 했다. 그 고백은 이제 더 이상 페트로스라고 하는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페트라라고 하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이 참된 진리, 예수님에 대한 고백은 누구도 움직일 수 없고 누구도 함부로 예 들었다 놨다 할 수 없는 견고하게 항상 그 자리에 있는 반석, 즉 페트라가 될 것이다. 너의 고백은 이제 페트로스의 고백이 아니라 페트라, 즉 베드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베드로가 지금 한 고백은 잔, 잘게 쉽게 움직이는 고백이 아니라 영원토록 견고한 고백, 그 고백이니 너를 더 이상 페트로스라고 내가 부르지 않고 베드로라고 부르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여러분, 야 페트로스, 이 잔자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잔자가라, 네가 지금 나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한 건 진짜 복이다. 인생에서, 이 세상에서 진짜 축복은 바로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예, 다른 사람은 엘리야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은 뭐 예레미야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은 엘리야라고 말하는 거, 그런 이야기는 누구도 많이 할 수 있다. 그런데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는 진짜 복받은 사람은 그런 엘리야다 요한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그 사람인데, 그 고백을 하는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이고 복받은 사람인데, 요나의 아들 시몬아, 예수님이 그렇게 처음에 부르셨거든요. 요나의 아들 시몬아, 예, 바요나 시몬아, 이게 바로 요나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혈통으로 예수님이 지금 부르셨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내가 페트로스로서, 요한의 아들 시몬으로서 내가 고백한 그 고백은 내가 한 고백이 아니라 너는 그렇게 고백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페트로스로서는 이런 고백을 못한다는 사람이에요. 요나의 아들 베드로로서는 이렇게, 시몬으로서는 고백을 할 수 없지만, 이 고백을 하게 하신 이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고백을 했는데, 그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사람, 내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사람을 통해서 한 고백이지만 그 신앙의 고백이 페트라가 되어서 반석이 되어서 베드로가 되어서 이제 내 위에다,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 위에다가 세운 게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라고는 페트라라고 하는 절대 움직이지 않는 그 반석 위에다가 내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세우겠다, 천국 열쇠를 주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되면, 여러분, 이렇게 신앙을 고백하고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정말 인생의 주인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사람들만 교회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수, 우리가 어, 교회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보이는 교회가 있고 하나는 보이지 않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수님이 진짜 교회다라고 말하는 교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교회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게 진짜 교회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지만, 그래서 어느 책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만약에 많이 모여있는 성도들 중에서 정말 요한입니다, 예, 엘리야입니다, 예레미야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빼버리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사람만 정말 입으로 시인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고 한다면 아마 충격적으로 성도 숫자는 줄어들 거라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엘리야로 믿고 있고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로 믿고 있고, 많은 사람이 선지자의 한 사람으로, 많은 사람이 요한, 요한 정도로만 알고 신앙생활하는 거 예수님이 관심조차도 없는 거예요. 아무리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해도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수님이 듣고 싶은 고백은 요한이다, 엘리야다, 예레미야다, 이런 고백들, 이런 소문들, 남이 그렇대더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는 예수님이 별로 관심이 없고 듣고 싶은 마음이 아니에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을 듣고 싶을 때, 야, 진짜 네가 교회이구나. 베드로의 고백 속에서 교회를 세우겠다고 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하교회를 만나서 제가요 이렇게 부부 어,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자녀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정말 신앙생활 이렇게 감사하고 이렇게 행복합니다 라고 고백되어지는 게 왜 그럽니까? 교회가 분위기가 좋아서, 교회가 젊은 분들이 많아서, 아이들이 많아서, 아니면 왜? 이 교회를 통해서 이런 신앙 고백을 하게 됨을 통하여서 정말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교회를 통해서 고백하는 사람 자체가 교회가 되었으니 이 교회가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고 이 교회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니 당연히 회복되어지고 당연히 능력이 있고 당연히 행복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 자체가 교회가 됐는데, 그래서 나는 하하교회를 만나서 이 얘기는 교회 분위기가 좋아서 좋은 분위기에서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흥겨워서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정말 이 교회를 통해서 이제는 더 이상 엘리야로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요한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곳을 통해서 여기에 와서야말로 비로소 고백하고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진짜 네가 복이다, 네가 교회다, 내가 교회다 고백하는 그것이 페트로, 예, 페트라, 베드로이고 그것이 바로 교회다. 그러니까 이 교회가 나를 살렸다고 하는 이야기는 여기 와서 내가 진심으로 이제야 비로소 예수님을 엘리야로 만난 것이 아니라 요한으로 만난 것이 아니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질 못하고 천국 역사가 주어지는, 어찌 그 가정이 회복되지 않을 수 있으며 어찌 그 사람이 변하지 않을 수 있으며, 어찌 그 사람이 은혜를 잊을 수 있겠느냐 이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그래요. 야, 고백 너 대단하다. 고백 진짜 복이 있다. 그런데 그 고백이 네가 하고 싶어 한 고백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셔서 그 고백을 한 것이다. 너는 정, 전 진짜 할 수 없는 사람인데 그런 고백을 하는 걸 보니 아버지로부터 큰 은혜를 입었구나. 그 은혜를 입어서 하는 고백을 하는 네 모습을 보니 너는 정말 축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누가 복이에요? 고백할 수 없는 사람들, 예, 제삼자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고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내 인생의 왕이 되셔서 그분을 왕으로, 주인으로, 아버지로 그렇게 고백하는 그 순간, 그 순간 예수님 말씀하시요. 야, 너 진짜 은혜를 진짜 많이 받은 사람이구나. 은혜를 정말 많이 받았다는 증거가 내가 예수를 그렇게 고백하는 것, 이건 사람의 혈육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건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다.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너 같은 페트로스, 예, 너같이 굴러다니는 잔돌이 반석 같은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건 내 능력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러니 교회를 통해서 내가 회복됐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만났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행복합니다. 왜 그래요? 은혜를 입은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있기 때문에 어찌 그 사람이 교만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전적으로 나는 할 수 없는 고백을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고 있는 그 사람이 어찌 즉시 돌아서면서 교만해질 수 있겠는가? 이건 베드로 자체에다가 예수님이 어떤 의미를 두시고 칭찬을 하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십팔 장에 가면 제자들끼리 막 싸웁니다. 야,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누가 더 크냐? 누가 앞자리냐? 그거 가지고 제자들끼리 싸워요. 만약 여기서 야, 제자들 중에 베드로만 이런 고백을 했기 때문에 베드로가 최고다, 베드로가 수제자다, 앞으로 서열을 매길 때 일단 베드로는 최고 일 등이다. 아마 예수님께서 베드로 자체에다가 의미를 두셨다고 한다면 그렇게 얘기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후에 제자들끼리 누가 일 등이냐 서로 막 싸워요. 그 얘기는 이 신앙의 고백, 이 신앙의 고백을 한 베드로를 하나님이 칭찬하신 게 아니라 그의 능력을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너에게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가 부어짐을 통해서 인간으로서는 고백할 수 없는, 페트로스로서는 고백할 수 없는 그 페트로라고 하는 그 고백을 내가 입술을 통해서 한 걸 보니 많은 제자들 중에서 네가 가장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틀림없으니 그 은혜를 입었으니 네가 어찌 복된 사람이 아니겠느냐라고 예수님이 베드로를 칭찬하시면서 그 신앙 고백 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여러분, 그래서 하하교회에, 하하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내 영혼의 비타민입니다. 이런 의미, 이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하교회가 내 산소입니다. 왜? 없으면 안 되니까. 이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은혜를 받았는데, 신앙에 제대로 된 신앙 고백을 했는데 어찌 종합 비타민, 예, 산소, 먹을 거, 보선이가 그랬는데 먹을 거, 그렇죠? 사랑, 인생의 제이 막, 소화기 맞나요? 제가 다 이렇게 들어서는 예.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왜 하교회가, 왜 교회에 와서 어떤 사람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불을 끈 소화기가 됐는가? 새롭게 사는 인생의 이막이 될 수 있었던가? 왜 산소 없이 살아갈 수 없듯이 이 교회는 나에게 호흡을 하게 하고 살, 삶의 원동력을 주고 살게 하는 왜 산소인가? 왜 종합 비타민인가? 이런 고백을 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교회를 통해서 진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더 이상 나에게 요한으로 알았던, 그래서 막 남들 얘기하는 거, 이야기하는 걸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습니다. 누가 그랬대요, 누가 그랬대요. 누가. 그럼 너는 당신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하시면서 신앙생활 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 고백이 안 되진다고 한다면, 여전히 뜬구름 잡듯 신앙생활 한다고 한다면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이런 신앙 고백이, 진짜 신앙 고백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초대교회에서 세례를 줄 때도 성도들 앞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는 신앙 고백을 정확하게 했을 때 세례를 주었단 말이죠. 여러분, 이 신앙 고백이 없이 세례를 주지 않았습니다. 이 신앙 고백이 없다고 한다면 성도로 인정을 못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성도라고 한다고 한다면 감히 고백할 수 없는 이 고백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정말 내가 진짜 지금 하나님은 그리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정말 예수님이 듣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 고백을 내가 지금도 하고 있지 못하고 정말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처럼 믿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해야 돼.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은혜를 충만히 주시옵소서. 은혜가 아니고서는 그 고백을, 그 고백을 할 수 없으니 나는 여전히 교회를 오래 다녀도 여전히 요한으로 알고 다니고 세례 요한으로 알고 다니고 엘리야로 알고 다니는 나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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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만 많이 해도 예수님께서는 전부 다 잊어버리고 그 고백 별로 주님이 듣고 싶은 고백이 아니에요. 고백은 하나예요. 베드로의 그 고백. 그런데 그 고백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고백이니 여러분, 우리 교회에 와서 하교회에 와서 살아났다, 하나님께서 하나교회에서 와서 회복이 되어졌다라고 할 때 이 교회는 이런 신앙 고백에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충만한 사람, 내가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진다고 하는 사실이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원래 요한의 아들, 예, 요나의 아들 시몬이지 않느냐.
야, 시몬아, 너는 페트로스 아니냐? 그런데 너 같은 페트로스에게 페트라라고 하는 반석 같은 믿음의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건 혈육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사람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오직 아버지께서 너에게 하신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니, 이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받은 것, 예수님께서 적극적으로 나서시면서 진짜 축복이구나, 진짜 복이구나, 진짜 인생에서 최고의 복을 네가 지금 누리고 있구나라고 한다면 이 신앙 고백 없이 무슨 복을 하나님께 구하고 무슨 복을 달라고 하고 무슨 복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 인생의 가장 큰 축복, 하나님께서 은혜가 아니면 주시지 않는 그 축복을 받은 사람이 아닌 다른 축복을 구한들 그 축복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고 얼마나 의미가 있고 얼마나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겠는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예수님은 나에게 누구신가? 예수님이 나에게도 물어보셔서 야, 너에게 나는 누구냐? 지금까지 예수님을 어떤 예수님으로 알고 여러분 믿으셨습니까? 제자들 다른 사람 얘기할 때는 신나서 얘기했습니다. 신나서 얘기했습니다. 전달해주고 남의 얘기 듣고 대충 이야기하는 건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 같은 고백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절대 할 수 없는 고백. 그래서 그 고백하는 그 사람이 교회가 되고 그 교회를 만나서 내가 회복됐다고 하는 의미가 이 교회를 통해서, 하교회를 통해서, 다른 교회를 통해서, 어느 교회를 통해서도 정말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라는 것을 고백하고 만나는 그 교회를 통해서 내가 진짜 인생의 최고의 순간을 만나고 정말 은혜를 체험했다고 하는 그 순간부터 인생은 행복해질 수밖에 없고 은혜를 경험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나는 행복합니다. 그래서 회복됐습니다. 그래서 아름답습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신앙생활. 여러분 분위기가 좋아서도 아니고 젊은 사람이 많아서도 아니고 예, 뭐, 뭐, 뭐 다른 이유가 밥이 맛없어서도 아니고 성도의 교제가 좋아서도 아니고 그게 근본이 아니라 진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성도들이 많은, 고백하는 성도들이 많은 교회, 그게 건강한 교회야. 그게 진짜 교회인 줄 믿습니다. 만약에 이런 고백하는 사람이 이 안에서, 저를 포함해서 이 안에서 한 명도 없다고 한다면 여기는 교회가 아닙니다. 여기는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반석에 세워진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 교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 때문에 나는 교회를 통해서 회복됐습니다. 나는 교회를 통해서 다시 살아났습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예요? 은혜를 입었지 않습니까?
가장 큰 축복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회복이 안 되고, 어떻게 은혜가 넘치지 않고, 어떻게 감사가 넘치지 않고, 어떻게 신앙생활이 원망과 불평과 짜증으로 계속해서 갈 수 있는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요? 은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주님이라 고백하는 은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교회가 시험드는 곳이고, 교회가 재미없는 곳이고, 교회가 무능력한 곳이고, 교회와도 별로 의미가 없는 곳으로 나에게 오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교회가 깨어지면 삶 전체가 깨어지고, 교회가 살아나면 삶 전체가 살아나는 이유가 바로 성경의 비밀이 거기에 있다고 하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지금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 학교가 나에게 지금 어떤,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가, 별 볼일 없습니까? 그 사람은 아직도 예수님을 신앙 고백을 제대로 하지 않은 사람이 거의 틀림없습니다. 왜요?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은 바로 그 자체가 교회가 되기 때문에 그 교회를 통해서 어떤 것이 회복되지 않을 것이며, 어떤 것이 바로잡히지 않을 것이고, 어떤 축복이 그에게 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교회가 나에게 아무런 존재의 가치도 별로 없다고 느껴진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여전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을 못하고 엘리야입니다, 예레미야입니다, 뭐 요한입니다, 계속 교회는 다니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에 불과할 수밖에 없다고 해요. 여러분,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여러분 신실된 신앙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는 페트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